네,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폭스바겐의 준중형 세단이죠. 폭스바겐 뉴 제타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블루모션 1.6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700만 원대에 나와 있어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단순 수리 이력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. 누수나 누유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. 용도 변경 이력 또한 없는 차량인데 가격이 730만 원이에요. 너무 괜찮죠? 약간 저렴한 무사고 차량 찾으셨던 분들은 이 차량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 5년 정도? 연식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오래된 편도 아닌데 가격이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뒤쪽 보시면 이것저것 되게 많네요. 냉각 구동에 약간 막 이런 거 들어가 있는데 트렁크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. 제 공간. 지금 외관 상태 제가 꼼꼼히 둘러보고 있는데 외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 가격이면 너무 사장님 손해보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타이어 tread는 살짝 마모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마모가 막 많이 되진 않았어요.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휠 같은 데는 살짝 스크래치 같은 게 보이기는 하네요. 네, 요렇게 안쪽 보시면 원래 도어 램프가 있었나? <laughs> 뭘까요? 이 안쪽 보시면 이 시트가 이 중간이 살짝 레드 브라운 그런 식으로 약간 포인트가 들어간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전동 시트는 아니고 수동 시트고요. 정면에서 주행거리 10만 9,587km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. 전화 가능하시고 왼쪽 보시면 auto light control 들어가 있어요. 시동 바로 한번 걸어봤고요. 차량 안쪽도 쭉 보여드릴게요. 뒤쪽 블랙박스 있고요. 이 아래쪽 보시면 내비 화면이 들어가 있는데 터치 가능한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화면도 이렇게 내비로 확인 가능하신 것 같아요. 아래쪽 보시면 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들어오는데 너무 예쁘다. 열선 시트 운전석, 조수석 양쪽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. 에어컨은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.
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이고요. 위쪽 보시면 이렇게 룸미러에도 후방 카메라가 같이 뜨거든요. 요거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. 룸미러 같이 뜨는 거 너무 편리한 것 같고요. 키는 이렇게 돌려서 시동 걸어주시는 방식이고, 이 뒤쪽 보여드릴게요. 이 수납 공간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. 컵홀더 2개 사용 가능하시고 옵션은 심플한 편인 것 같아요. 약간 필요한 거 적당히 다 들어가 있는 편인 것 같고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죠? 이 시트 되게 예쁜 것 같아. 뒤쪽까지 한번 탑승해 볼게요. 약간 검은색 시트 너무 밋밋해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시트 색깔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뒤쪽 스키스루 있고요. 앞쪽 에어 벤트 있고 컵홀더 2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공간 자체는 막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좁지도 않고 적당한 딱 준중형 정도 사이즈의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. 이 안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 원래 가격이 810만 원에 나와 있었는데 지금 100만 원 정도 가량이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뒤쪽도 상당히 깔끔하네요, 상태. 지금까지 보여드린 폭스바겐 뉴 제타 1.6 TDI 블루모션 차량 730만 원에 나와 있고요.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. 안녕.